네, 이재명 대통령 첫 NSC 전체회의 주제 관련한 브리핑이고요. 4시 40분에 시작한 회의가 6시 50분가량에 끝나서 브리핑이 좀 늦어졌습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오늘 오후 이재명 대통령이 주재한 첫 국가안전보장회의 전체회의가 열렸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올 하반기 예상되는 주요 안보 현안을 미리 살펴보고 그에 대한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모두 발언을 통해 정부가 출범한 지 40여 일 만에 첫 국가안전보장 회의가 열렸다면서 국가 안보는 언제나 사후 대응보다 사전 예방이 중요하다고 언급했습니다. 요동치는 국제 질서의 변화는 물론. 국내 정치 상황과 한반도 특수성을 반영한 북한 변수까지 종합적으로 살펴봐야 한다 강조했습니다. 이어 안보가 흔들리면 경제도 무너지고 우리의 일상도 안전할 수 없다면서 국민 삶을 안전하게 지켜낼 수 있게 함께 지혜를 모아달라 당부했습니다. 관계부처 모두 한 마음으로 모두 국익을 최우선으로 평화, 실용, 국민 안전에 매진해야 한다 강조했습니다. 또한 단절된 남북 관계 복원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면서 남북 간 평화 공존이 우리 안보를 위한 가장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선택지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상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대변님. 세계일보의 박지원 기자입니다. 오늘 NSC가 그 예상했던 것보다 좀 길어진 것 같은데 혹시 좀 대미 좀 안보 이슈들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언급이나 논의도 이루어졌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국무회의와 유사하게 각각의 보고에 대해서 꼼꼼히 다시 되물으시고 확인하는 과정이 좀 길었습니다. 그러니까 국무회의 때도 그런 한 문장 한 문장에 대해서 이게 어떤 의미인지 다시 되짚고 이런 과정들인데요. 그래서 특별히 한 가지 이슈 때문에 오래 걸렸다라고 말하기는 어렵고 어, 관련된 문제는 이제 우리 국익을 최우선으로 하는데 있어서 다양하게 살펴볼 수 있는 어, 그런 국제 관계 속에서. 그런 안전과 그리고 평화의 문제, 한편으로 어떻게 좀더 국익을 더 개선할 수 있을지에 대한 얘기들로 주로 이루어졌습니다. 네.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저 TV 조선의 최민식입니다. 최근에 관세 협상이 패키지 딜로 엮이면서 안보 현안도 같이 논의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오늘 NSC 회의에서 어, 전자권 환수가 가능한지에 대해서도 좀 검토나 이런 게 이루어졌는지 궁금합니다. 뭐 NSC 회의 특성상 자세한 내용을 전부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어, 여러 가지 그 변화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어, 국익을 가장 최우선으로 할수 있는 것이 어떤 것이냐에 대한 다양한 논의들은 오갔습니다. 다양한 논의들이 오갔고 어, 어떤 한 방향을 정해놓고 그걸 관철하기 위한 의견을 모은다라기보다. 정말 다양한 고객을 위한 어떤 방법이 제일 나을까에 대한 모색의 시간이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른 질문 있으실까요? 네. 네, MBC 김재경 기자입니다. 그첫 NSC 회의에서 아까 북한 변수도 좀 고려 뭐 얘기도 나왔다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북한과의 어떤 관계 개선에 많이 우리 정부가 힘을 쏟고 있는 상황인데 그에 대한 어떤 뭐어 진행 상황이라든지 좀 진척이 있는지 좀 여쭙고 싶습니다. 뭐 이미 북한과의 진척이라고 한다면 어그 우리가 뭐 오물 풍선 문제라든가 대북 방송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저희가 이제 확인할 수 있는 몇몇. 좋아진 조금 더 적경 지역에 살고 계신 우리 국민들의 삶의 환경이 더 나아졌다라거나 뭐 얼마 전에 표류해서 결국 남쪽으로 오신 어 북한 주민들이 돌아갔는데 별 문제 없이 돌아갔다라거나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현상적으로 느끼고 있는 어 좀더 평화로워진 그리고 좀더 안전해진 이 체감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우리 정부는 애를 쓸 것이다라고 말씀하실 아, 그렇게 보시면 될것 같고요 그런 방어과 관련해서 어, 남북이 그 끊어져 있는 일단 여러 가지 연결망들과 대화망 이런 것들이 어떤 방식으로 좀더 복구가 가능한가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은 있었습니다. 네. 네. 예, 중앙일보 우현석 기자입니다. 지금 한미 통상 그 협상 외에도 그 안보 당국 간의 어떤 대화가 오고 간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에 대한 언급은 NSS 회의에서 보고나 특히 그 한미 이제 뭐 통상과 안보를 같이 하는 패키지들 문제에 대한 언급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그 n s c 회의 특성상 그 분야만 가지고 특정적으로 얘기되고 있지는 않았고요. 그 외교 안보 관련해서 그 한미 동맹 관련된 점검과 그리고 점검 이후에 확인할 내용들 같은 것들은 어, 상례적으로 이루어진 NSC 회의에서 다뤄질 내용만큼 다뤄졌다라고 할수 있겠고요 말씀하신 부분도 포함해서 말씀됐지만 어쨌든 국익이 가장 최우선되는 방향 안에서 어, 다양한 논의들이 이루어졌습니다. 네. 한국경제신문 김형규 기자입니다. 이만 박철희 주일 대사가. 2주 안에 복귀를 하는 것은 국익 관점에서도 좀 옳지 않다. 보통 통상은 아그레망을 받는 이제 새로 주일 대사가 왔을 때까지는 좀 스테이 하는데 좀 이례적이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에 관련해 서 혹시 입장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지금 그게 NSC 관련 질문 아니신 거죠? 제가 잘 확인이 안 돼서 대답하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다른 질문 없으시면 여기서 아 네. 네, 어 예, 안녕하세요. TV조선 최지원입니다. 뭐, NSC 아주 직접적인 질문은 아닌데, 그 어제 위성락실장 귀국한 이후에 혹시 대통령에게 관련된 내용 보고를, 그럼 NSC는 총괄적인 안보 사항을 논의하는 것이니까, 이 자리 외에 또 별도의 자리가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내용 오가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리고 혹시 그 대미 특사 지금 후보들 나오고 있는데 혹시 이 관세 시효 발효 시한 내에 이 특사가 파견될지 여부도 같이 논의가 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제가 이성나 실장에게 따로. 어, 확인해 보지는 않았지만 아마 보고가 이루어졌을 겁니다. 상대적으로 그때 나토 갔다 5 5도 바로 보고 이후에 브리핑이 이어졌던 것처럼 보고가 이루어졌으리라 생각을 하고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보고가 이루어졌는지는 따로 제가 묻지 않았고 저희가 지금 그 부분은 어, 굉장히 조심스럽게 그리고 한편으로는 보안을 중시하면서 진행되고 있는 과정이라 큰 단위의 회의에서는 특별히 얘기되고 있지는 않지만 아마 보고되었을 겁니다. 특사 여부는 어 계속해서 저희가 나가고 있는 그 입장과 동일하게 특사가 아직은 정해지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상대 국가의 또 교섭 과정을 통해서 특사도 정해지고 또 변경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 확정된 명단은 없다라고 말씀드리겠고 한편으로 시기 역시도 그게 지금 우리가 8월 1일로 받아 놓은 그 관세 협상 기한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 전일지 후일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은 명확하게 정해진 바는 없습니다. 혹시 표태주 기자님 마지막 질문 하시긴나요네 네. 오늘, 오늘 혹시 참석자 좀알수 있을까요? 총리, 오늘 주요, 네, 참석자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국무총리 참석하셨고요. 그리고 외교부 이차관, 통일부 차관, 국방부 행안부 장관 대행 그리고 국정원 1차장 그리고 NSC 사무차장 대행은 배석했고요. 네. 그래서 참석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외교부 이차관, 통일부 차관 네 국방부 행안부 장관 대행, 국정원 1 차장, 국무총리 이렇게 참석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저희 쪽에서는 비서실장, 국가안보실장, 국가안보실 1 2 3 차장이 참석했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네, 하겠습니다. 곧 보도자료 배포될 거라 이렇게 참석자는 보도자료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내가 네, 잘했습니다. 저녁에 너무 회의가 늦어져서 이제 핸드폰을 다 두고 들어가서 제가 공지를 드릴게요. 기...